안녕하세요. 북구노인복지관 재은지 강사입니다. 아, 오늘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저랑 또 수업을 하게 되겠는데요. 이번에는 우리 수업했던 것들을 쭉 연결해서 한 십 분 정도 어, 준비 운동과 몸풀기 운동 그리고 밴드 운동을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자, 수업에 했던 거를 하기 때문에 아마 어르신들께서 충분히 잘 따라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준비 운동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오면서 몸 풀어주겠습니다. 자, 목 운동 좌우로 허, 앞뒤로 서클 반대 어깨 뒤에서 앞으로 오른팔 앞으로 왼팔로 당기고 팔꿈치 잡고 스탑. 자, 왼손 앞으로 오른팔로 당기고 기다리세요. 위로 옆구리 손목 잡고 반대 손목 잡고 옆으로 허리 반대 오른쪽 발끝 당기고 반대. 정면 오른쪽. 어. 오른쪽 무릎, 오른쪽 무릎 펴세요. 정면 왼쪽 무릎 잡고 그렇죠? 무릎 펴고 정면. 자, 위로 등부터 쭉 올라오세요. 허리 펴고 내려가고 다시 등부터 위로, 허리부터 내려가고 다리 모아줍니다. 위로. 자, 몸풀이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음악 나오면 박수 치면서 즐겁게 옆 사람과 함께 신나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하트 모양 만드시는 거 아시죠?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 위로 이렇게 손 하트 만드셔도 됩니다. 자, 오른쪽으로 두 번 갈 겁니다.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두 번씩. 자, 그 다음에는 팔을 뻗으면서 오른쪽 가고 왼쪽 갑니다. 오른쪽. 자, 오른발 앞에 놓고 왼발 팔 같이 뻗을 거예요. 왼발 앞에 놓고 오른발 왼발 왼팔 뻗고 one, two, three, four. 뒤로 힘차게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구리구리 팔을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아래 위로 이렇게 돌려주겠습니다. 자, 음악과 함께 같이 해보겠습니다. 박수! 자, 저 하트! 앞으로 복수. 있을 때 내가 위로 박수.
오른쪽 두 번, 왼쪽. 자, grab by step 오른쪽 가고 왼쪽 가고 앞으로 힘차게 한 번 더 위로 밑으로. 자, 옆 사람과 함께 좋은 친구. 다시 하트. 다시 박수. 위로 오른쪽 두 번, 오른쪽 가고 앞으로 앞으로 한 번 더. 자, 팔 돌릴게요. 밑으로 위로 밑으로. 자, 옆 사람과 함께 같이 말 좋은 친구. 앞으로 등 자, 좋은 친구야. 한 번 더. 멋진 친구.
자, 이번에는 밴드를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밴드는 탄성이 있으니까 어, 자기한테 맞는 밴드를 선택하시고 탄성에 맞게 자기가 길이 조절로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설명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상체 위주로 먼저 할 건데요. 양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허리 펴고 위로 쭉 뻗어 올릴 겁니다. 자, 가슴 앞에서부터 위로 여덟 번을 할 거고요. 자, 오른쪽으로 상체를 비틀어서 오른쪽 뒤로. 자, 수평 유지하시면서 왼쪽 뒤로. 이렇게 좌우로 여덟 번. 이제 위에서 또 좌우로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좌우로 여덟 번. 자, 머리 뒤로 이제 넘깁니다. 자, 뒤로 넘길 때 날개 쭉지라고 하죠. 견갑골 두 개를 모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면서 위에서 밑으로 쭉 내릴 겁니다. 자, 이렇게 여덟 번을 어, 두 번을 반복하시고요. 마지막에는 다리 운동까지 같이 합니다. 마지막 동작은 팔은 그대로 하시면서 다리만 들어주시면 돼요. 자, 사이드도 마찬가지 뒤로 왼발. 자, 또 사이드 옆으로 할 때 다리 같이 이렇게 들어주겠습니다. 자, 마지막 동작은 머리 뒤에서 무릎을 접으면서 엉덩이를 뒤로 투명 의자에 안 된다고 생각하시고 스쿼트 자세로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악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어깨 털썩털썩 내리면서 전주하겠습니다. 자, 하실 때 복부에 힘을 주고 허리 세우세요. 자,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뒤로, 왼쪽, 넷, 여섯. 자, 위에서 옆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머리 뒤로 내립니다. 하나, 둘, 팔 더 뒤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똑같이 한 번 더 갈게요. 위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뒤로, 왼쪽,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위로 올라가서 옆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머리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다리 같이 합니다. 넘어지지 않게 중심 잡으세요. 오른발 같이. 왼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오른쪽 뒤로. 하나, 왼쪽 뒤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사이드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스쿼트 하시면서 머리 뒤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앞으로 쭉 내려서 길게 잡고 호흡 후 내쉬면서 뒤로 길게 잡으세요. 더 길게 잡으세요. 후. 어르신들 잘 따라 하셨나요? 자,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준비 운동과 몸풀기 운동 그리고 밴드 운동을 한 가지씩 새로운 동작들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